이 딸기가요, 비타베리 딸기라고 해요. 이 비타베리 딸기는 제가 재배한 지 이제 삼 년째 재배하는데요. 딸기 연구소에서 칠 년 연구 끝에 개발해낸 딸기예요. 기존 딸기하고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당도도 높고요, 단단하고 저장성 좋고 식감, 향 모든 것이 훨씬 더 맛있어요. 삼, 사월 막 딸기가 많이 나오고 딸기값이 쌀 때는 삼십 퍼센트 육박해요. 그 수수료 떼는 게. 딸기값도 싼데 수수료가 막 그렇게 나가면 실제 우리 농민들이 얻는 수익은 너무 적단 얘기예요. 그렇지만 택배를 하고 또 농장에 직거래를 하고 체험을 하면 제가 수고하는 인건비밖에 없잖아요. 전체가 다 수익이니까 이거만큼 좋은 건 없는 거예요.
이쪽으로 오세요. 아, 요렇게 따면 일 킬로그램예요. 그냥 뚜껑 닫히도록 따면 일 킬로그램고, 이거는 아빠하고 같이 따시면 돼요. 네. 네, 이렇게 빨갛게 익은 거, 요렇게. 음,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소리가 똑 소리 나. 예, 이렇게 해서 따시면 돼요.
으차. 아니, 꺾어야 돼. 처음 들어봐가지고.
직접 이렇게 만져보고 딸기 어떻게 생겼나 모양을 알려주고 직접 신선한 거를 직접 따서 아이들에게 직접 먹여줄 수 있으니까 더 좋죠. 오히려 사는 것보다는.
저희 장점이 그겁니다. 무농약 딸기라는 거. 어린아이들이 그냥 체험하면서 따갖고 나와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. 그게 장점이죠. 고맙습니다. 예. 이제 요즘에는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달해서 그 집 가니까 친절하게 맛있고 값도 싸고 아, 참 좋더라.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맘카페에다 올리다 보니까 거기서 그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. 제가 귀농자금 일억 오백을 받아갖고 이걸 시작을 했거든요. 하우스도 적고 또 논을 제공해서 임대해줘서 시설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기술센터나 딸기 연구소의 재배 기술도 가르쳐주고 너무 많은 혜택을 받은 거예요. 지금은 우리 청년들이 귀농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이렇게 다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딸기 하는 재배 기술도 모르고 어디 가서 교육도 받아본 적도 없고 정책자금 일억을 들여갖고 이 농사를 시작했는데 제 자신이 한심한 거예요. 그때 깨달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딸기 마이스 대학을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는 집중해서 또 공부를 했지요. 지금 정부에서 청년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지원을 해줘요. 저 같은 사람도 했는데 지금 그런 정도의 이 준비를 하고 지원을 받는다고 하면 아마 새로 오시는 청년들은 저보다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고 청년들이 농촌으로 많이 유입돼서 우리나라 농업을 좀 한 단계 도약시키고 규모도 좀 넓혀가고 그런 농업이 좀 우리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, 뭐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요. 성공은요, 아무나 주는 게 아닙니다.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. 도전 한번 하십시오.